안녕하세요, 규큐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된 짐벌이죠. DJI 로닌 SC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짐벌을 몇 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뛰어난 안정성입니다. 짐벌로서의 가장 중요한 항목은 바로 안정성이죠. 짐벌을 많이 사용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밸런스 작업이 끝난 짐벌에 렌즈 캡을 하나만 얹어도 무게중심이 틀려지게 됩니다. 그 정도로 짐벌은 작은 무게의 차이에도 균형이 달라지게 되죠. 카메라마다 무게중심이 다 다르고 렌즈 길이와 크기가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 모든 셋업을 짐벌이 정한 설정값 하나로 완벽하게 통제한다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로닌 SC는 모바일 앱을 통해 정밀한 밸런스 작업이 추가됩니다. 우리가 1차적으로 짐벌 위에 카메라를 올려서 밸런스를 잡아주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짐벌은 여기까지만 해주면 끝입니다. 하지만 로닌 SC는 모바일 앱을 통해 균형 조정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이후에 auto tune, 즉 자동 calibration을 한 번 더 실행해서 payload에 따른 모터의 강성값을 자동으로 설정해주게 됩니다. 무려 3번에 걸친 밸런스 작업을 통해 자신이 사용할 카메라와 렌즈에 최적화된 안정성을 부여하게 됩니다. 덕분에 payload 2kg 이하에서는 무거운 렌즈도 가뿐하게 올릴 수가 있고요. 업라이트에서 underslung으로 혹은 그 반대에서도 떨림 없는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강한 모터 덕분에 인피니티 샷 역시 언제든 즉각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짐벌에 카메라를 얹어서 몇 가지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 닌자 스텝과 일반적인 걸음, 마지막으로 전력 질주를 해봤습니다. 이 모든 영상이 손떨방을 지원하지 않는 이사금 렌즈로 촬영한 영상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장점은 다양한 촬영 옵션입니다. 먼저 로닌 SC는 세 가지의 모드를 제공하고요. 현재 어떤 모드가 활성화 중인지 본체를 통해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M버튼을 눌러서 모드는 언제든 전환할 수 있고요. 각 모드는 로닌 앱을 통해서 세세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각 모드는 5가지의 옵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요. 모터의 속도와 deadband를 설정할 수 있으며 팬 수동 조정 여부, 그 외 컨트롤에 대한 디테일한 설정까지 사용자가 직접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세 가지 모드를 적절하게 배치하여 원할 때마다 전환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흡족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Create 모드에서는 총 7가지의 촬영 모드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로닌 S에서는 없었던 두 가지 모드가 추가된 점이 주목할 부분인데요. 바로 Active Track 모드와 Force Mobile 모드입니다. Active Track 모드는 카메라 핫슈에 핸드폰을 올려서 특정 피사체를 focusing해주면 짐벌이 피사체를 자동으로 추적해주는 모드인데요. DJI 제품을 많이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Active Track 기능은 익숙한 기능일 것 같습니다. 움직이는 피사체를 한 번만 focusing해주면 편하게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핸드폰을 카메라 위에 올려야 한다는 단점이 있고요. 이 상태에서 밸런스를 잡는 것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Active Tracking을 셀프 촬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그냥 봉인하기로 했습니다. 또 하나 신박한 기능은 바로 Force Mobile 기능인데요. 핸드폰의 자이로 센서를 이용하여 핸드폰이 바라보는 방향을 delay 없이 따라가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의 가장 큰 장점은 핸드폰과 일체화가 된 것처럼 굉장히 기민하게 반응한다는 점인데요. 문제는 Force Mobile을 실행할 때 핸드폰으로 화면을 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 기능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삼각대에 핸드폰을 올려놓고 카메라 앵글과 0점을 정확히 맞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기능 역시 너무 불편한 점이 많아서 거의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무려 7가지나 되는 창작 모드를 지원하지만 글쎄요, 저는 타임랩스도 평소에 거의 찍지를 않기 때문에 그냥 짐벌의 기본 기능만 사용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휴대성을 고려한 설계입니다. 제가 예전에 Weebill Lab을 칭찬했던 이유가 바로 이 축 잠금 장치 때문인데요. 로닌 SC에서도 각 축마다 잠금 장치가 생겼습니다. 이 잠금 장치 덕분에 카메라의 밸런스를 잡을 때 편한 이점도 있지만 짐벌과 카메라를 장시간 들고 이동할 때 그 장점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축을 잠근 상태로 어깨에 짊어지고 이동할 수가 있고 차로 이동할 때도 카메라를 분리하지 않고 안정감 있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모듈과 그립을 탈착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컴팩트한 크기로 백팩에 넣어서 휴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장점은 뛰어난 build quality와 가성비입니다. 완성도 높은 디자인, 기계 덕후들을 자극하는 세부적인 parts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외형. 제가 접했던 그 어떠한 짐벌보다도 build quality는 최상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의 스펙을 가진 짐벌을 1년 전만 해도 대략 한 80만원 정도 이상은 주고 구매를 해야 했었는데 이번에 출시된 이 로닌 SC가 47만 5천원이라는 가격에 출시가 된 점을 감안한다면 그야말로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 지금껏 짐벌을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착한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단순한 인터페이스입니다. 제품을 보시면 알겠지만 후면에는 방향 스틱과 버튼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M버튼은 모드 전환 버튼이기도 하지만 M버튼을 꾹 누르고 있는 동안에는 스포츠 모드가 발동이 되어서 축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 옆에 녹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살짝 누르고 있으면 AF가 활성화되면서 마치 반셔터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피사체에 초점을 맞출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지게 되는데요. 한 번만 살짝 눌러주면 슬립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전원이 꺼지게 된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다시 한번 전원 버튼을 살짝 눌러주면 delay 없이 바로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앞쪽에는 트리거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세 번을 연달아 눌러주면 셀피 모드가 되고요. 다시 두 번을 눌러주면 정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립부의 아래쪽에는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그 외 복잡한 기능들은 모두 모바일에 몰아넣었고 대표적인 기능들만 과감히 제품에 남겨두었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점은 이 로닌 SC가 굉장히 작고 가벼워졌다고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로닌 S와 비교했을 때의 얘기지 여전히 무겁고 큰 부피를 가진 짐벌이란 점입니다. 제품 무게는 1.1kg으로 여전히 한 손으로 들고 촬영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무게이고요. 제품의 크기 역시 다른 동급의 짐벌들과 이제서야 좀 비슷해졌다 하는 수준의 크기입니다. 결론은 광고에 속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전히 크고 무겁습니다. 자, 두 번째 단점은 배터리가 일체형이라는 점입니다. 교체할 수 있는 배터리를 삽입하는 형태가 아니라 이 그립부가 통째로 배터리입니다. 또한 이 그립부는 따로 충전을 할 수가 없고요. 반드시 모듈과 결합한 상태에서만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점이 조금 불편한 점으로 다가올 수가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로닌 SC의 배터리 사용시간이 무려 11시간이나 되고 배터리 그립만 추가 구매하면 98,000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배터리의 스태미너에 대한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11시간 연속으로 촬영할 일이 얼마나 될지도 의문이고요. 세 번째 단점은 아까 잠깐 언급을 했지만 활용도가 떨어지는 Create 모드에 대한 부분입니다.
Kept the terminology consistent for all users, better Force Mobile opens up the door for a second
로닌 SC를 홍보할 때 Active Track 모드와 Force Mobile 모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죠. 제가 몇 번 필드 테스트를 진행해 보니까 이 두 가지 모드를 실전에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불편했습니다. 혹시 저만 어려운 걸까요? 어쨌든 이 창작 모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대단한 기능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긴 한데 추후에는 사용자들이 좀 더 사용하기 쉽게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참신한 시도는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로닌-SC 짐벌은 여전히 큰 크기, 무거운 중량을 가지고 있는 짐벌이지만 매우 안정적인 payload를 가지고 있고 밸런스 조정이 굉장히 정교한 그런 짐벌입니다. 덕분에 촬영에 있어서는 그 어떠한 짐벌보다도 굉장히 만족스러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분간 로닌 SC에 더 많은 애정을 가지고 더 많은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짐벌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